안녕하세요. 에이비씨 승무원학원 채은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항공과 이십육 학번 친구와 함께 어, 항공과 입시 꿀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의 주제는 헤어와 메이크업입니다.
A B C T V.
어, 인하공전 한서대 갈 때 가르마를 하면 좋을지 올백을 하면 좋을지 고민 많은 학생들이 많은데, 오늘은 가르마랑 헤어 둘 다 연습을 해볼 거고요. 어, 가르마가 어울리는 학생의 이미지와 올백이 어울리는 학생의 이미지도 같이 한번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머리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설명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머리 헤어스타일과 헤어 길이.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인하공전을 갈 때는 포니테일을 하는 학생들이 조금 많은 편이라서 헤어의 길이는 어, 진짜 길어봤자 한 이 학생 정도? 딱 가슴 중선이나 아니면 딱 가슴이 끝나는 선에 맞춰서 머리 뒷길이는 잘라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레이어드 컷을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일자로 머리를 자르게 되면은 우리가 포니테일을 해서 딱 하나로 묶었을 때 이렇게 예쁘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원래 말꼬랑지처럼 고데기 했을 때 예쁘게 딱 떨어져야 되는데 일자로 떨어지게 되면은 끝 처리가 너무 뭉툭하게 되면서 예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레이어드 컷 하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고요. 레이어드 컷 할 때는 너무 층이 많이 나지 않게끔 딱 이 정도, 가장 뒷 길이는 딱 이 정도, 앞 길이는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층은 한 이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정도로 머리는 커트를 해주는 걸 가장 추천을 드리고, 여기서 혹시 곱슬이 심하거나 뭐 찬머리, 좀 생머리인 직모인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C컬 또는 S컬을 해주는 게 좋긴 해요. 일단 아영씨 같은 경우에는 따로 펌을 하지는 않았는데 지금 어느 정도 차분한 머릿결을 가지고 있어서 따로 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지만, 보통 레이어드 컷해서 C컬 하는 거 추천을 드리고, 앞머리 있는 친구들은 앞머리는 최대한 길러주시고 머리 색은 딱 이 정도 흑갈색 또는 검정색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가르마 헤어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헤어를 하기 전에 기본적으로 어, 이런 꼬리빗으로 머리를 빗어도 괜찮지만 이렇게 큰 빗으로 머리를 먼저 빗어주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머리가 엉킨 게 없어야 빗질이 잘 되고 잔머리 정리가 잘 되기 때문에 머리 두피부터 머리 끝날 때까지 끝까지 엉킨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고 꼼꼼하게 최대한 다 빗어주셔야 됩니다. 저희는 촬영하기 전에 미리 빗어놨기 때문에 굉장히 아직까지는 부드러운 편이고, 가르마를 할 때 가장 주의해 주셔야 되는 부분과 좀 많이 신경 써 주셨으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본인이 왼쪽이 조금 예쁜 편인지 오른쪽이 예쁜 편인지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보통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왼쪽이 예쁜 경우가 조금 더 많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아영이 같은 경우에도 제 기준 왼쪽이 조금 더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가르마는 왼쪽으로 이렇게 조금 타주도록 할게요. 어, 가르마 시작하는 부분을 말하자고 하면은 왼쪽 부분이 예쁘다 그러면은 왼쪽 눈썹 앞머리가 본인 가르마의 시작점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눈썹 앞 여기가 가르마의 시작점이 될 거고요. 여기 시작점으로 시작을 해서 라운드 형식으로 가르마를 타주시면 됩니다. 왼쪽 얼굴이 예쁜 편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볼륨을 줄 수 있도록 가르마를 이렇게 라운드 형식으로 탔고요. 보통 학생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 가르마 시작점 부분부터 정수리, 정수리가 여기에 있어요. 아영씨 같은 경우는 여기 시작점부터 정수리까지 다 가르마를 타는 경우가 있는데 가르마는 삼분의 이 지점까지만 타주고 뒤에는 다 넘겨주세요. 가르마를 여기 정수리까지 다 타버리게 되면은 얼굴이 조금 더 길어 보이고요. 가르마를 짧게 타줘야지만 얼굴이 조금 더 짧아 보이면서 조금 어려 보이는 동안형 얼굴의 얼굴 이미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짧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서 저는 딱 삼분의 이 지점까지만 가르마를 타주고 여기서부터 라운드 형식으로 타주는 편입니다. 일자로 타주는 것보단 라운드로 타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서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르마는 이런 식으로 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르마를 탄 다음에 바로 해야 되는 부분이 우리 backcomb 넣을 부분 앞에서 좀 빼줘야 되겠죠. 이거 뺄 때는 여기 옆에 머리는 살짝 남겨줘도 되고 너무 각 잡고 라인을 그려서 backcomb 넣을 부분을 남겨주진 않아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가르마를 타고 한 이 정도 지점에서 머리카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머리는 내가 나중에 backcomb을 넣을 부분이기 때문에 머리끈으로 묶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러한 집게핀으로 고정을 해두시면 됩니다. 이제 backcomb 넣을 머리를 앞으로 빼주고 나머지 머리는 정말 깔끔하게 빗질을 해서 포니테일로 묶어주시면 되는데 포니테일의 위치는 너무 낮지도 높, 높지도 않은 귀 중앙선에 맞춰서 높이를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열심히 빗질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때가 진짜 중요한 게 빗질을 여러분 진짜 진짜 많이 해줘야 돼요. 이때 빗질을 잘못하게 될 경우에 울퉁불퉁한 게 생기고 잔머리가 많이 생길 수 있어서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이때 가르마가 벌어지는 것도 없이 완전 깔끔하게 스프레이 뿌려가면서 포니테일로 묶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묶다가 잔머리가 조금 있거나 정돈이 안 되는 것 같으면 물 스프레이가 아니라 우선 가스 스프레이를 먼저 뿌리는 편이거든요. 가스 스프레이는 실은 고정력이 조금 더 물 스프레이보단 약한 편이라서 이렇게 가볍게 뿌려준 다음에 빗질을 하게 되면은 잔머리가 그래도 많이 조금 잡히는 편이고요. 어, 이렇게 빗에 스프레이를 뿌려서 빗질을 해주시면 잔머리가 굉장히 잘 잡히는 편입니다. 백콤 넣을 머리만 빼두고 나머지는 우리 예쁘게 포니테일로 빗질해서 완전 깔끔하고 정갈하게 하나로 묶어주었고요. 이제 백콤 넣을 차례만 남았는데 어, 학생들마다 조금 다르기는 하겠지만 쌤 같은 경우에는 어, 세 섹션으로 나누고 있고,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백콤 넣고 나머지 머리로 그 백콤 넣은 거를 덮어주고 있습니다. 섹션은 뒤에서부터 당연히 나눠줘야 되는 거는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 적지도 많지도 않은 딱 이 정도의 량. 음. 뒤에서 백콤 넣을 머리를 잡을 때는 최대한 일직선으로 잡아주는 게 좋긴 해요. 그냥 무더기로 이렇게 잡아서 백콤 넣어버리면은 백콤 넣은 모양이 이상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뒤에서 봤을 때 일직선으로 그어서 뒤에 머리를 잡아주시고 백콤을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정도 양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백콤은 뒤에서 넣어주셔야 돼요. 뒤에서 백콤을 넣으실 때는 아래서부터 차곡차곡 머리를 엉켜서 쌓는다는 느낌으로 넣어주셔야 되고, 갑자기 위에서부터라든지 중간 지점에서부터 넣는 게 아니라 아래서부터 차곡차곡 엉킨 머리를 쌓아 올라간다. 이게 머리가 반대 방향, 머리가, 머릿결의 반대 방향으로 빗어서 머리가 엉켜서 볼륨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곡차곡 백콤을 넣어주시면 이 정도 볼륨이 생긴 거를 볼 수 있어요. 보통 이렇게 들어갔을 때 여기 뒤에 스프레이를 뿌려서 볼륨을 고정시키는 경우도 많이 있기는 하는데, 스프레이를 뿌리지 않아도 이 정도 볼륨이 들어가는 학생이라면 굳이 스프레이를 뿌려서 고정을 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백콤 넣은 머리에 스프레이를 뿌리면은 너무 많이 상하고 끊기는 것 같아서 따로 뿌리지는 않을게요. 그리고 한 번 이렇게 넣어줬으니까 그 다음 한 번 더 백콤을 넣을 거고, 똑같이 일자로 잡고 이 정도 잡아줄 거고요. 아까랑 똑같이 아래서부터 차곡차곡 백콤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너무 정성스럽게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차피 다 덮을 머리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정도의 볼륨감이 살아요, 어찌됐든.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덮는 머리. 머리 덮는 방향과 덮을 때의 빗질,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남은 머리로 내가 백콤 넣은 이 지저분한 머리를 깔끔하게 빗어줘야 되는데, 머리를 넘길 때는 이렇게 완전 일자 뒤로 넘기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옆으로 이렇게 붙여서 커튼 형식으로 덮어서도 안 되고요. 내가 아까 탄 가르마가 어느 정도 보일 수 있게끔 사선 뒷방향으로, 사선 뒷방향으로 이렇게 넘겨주셔야 됩니다. 백콤 놓고 머리를 정돈할 때는 여러분 진짜 아기 엉덩이 다루듯이 진짜 살살 오랜 시간을 투자를 해서 빗질을 해주셔야지 안에 넣은 백콤이 무너지지 않고 예쁘게 빗질을 할 수, 덮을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덮을 때 그냥 빡빡 빗어버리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안에 내가 백콤을 넣은 것들이 다 폭삭 무너지기 때문에 최대한 진짜 조심스럽게 다루듯이 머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머리를 넘겨서 덮고 마지막 정돈할 때 이런 잔머리들 있죠. 머리가 많이 상해서 이렇게 끊긴 머리들이 있을 건데, 이런 끊긴 머리들은 무조건 깔끔하게 다 붙여서 정리를 해줄 수 있어야 되는데, 빗에 스프레이를 뿌려서 정돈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스프레이를 머리에 바로 분사를 시켜서 따뜻한 손으로 눌러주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우리는 보통 손에 어느 정도의 열감이 있기 때문에 스프레이를 머리에 뿌리고 손으로 가볍게 눌러주면 잘 붙는 편이거든요. 지금 뒤에는 현재 아직 머리를 묶진 않았고 이런 집게핀으로 고정을 해둔 상태입니다. 이렇게 모양이 매끄럽지 않고 울퉁불퉁한 부분은 우리 꼬리빗 뒤에를 이용을 해서 조금씩 이렇게 꺼내면서 모양을 잡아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모양이 조금 들어간 곳은 내가 꼬리빗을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살짝 꺼내주고, 이렇게 해서 최대한 동그랗게 할 수 있도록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고, 뒤에 우리가 집게핀을 꽂아뒀기 때문에 꽂아둔 상태에서 뒤에 스프레이로, 스프레이로 고정을 최대한 해주세요. 그리고 고무줄, 이렇게 그냥 얇은 고무줄로 집게핀을 꽂은 상태에서 같이 묶어준 다음에 집게핀을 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하나 꿀팁을 말해주자면, 머리 묶고 우리 이렇게 머리 묶고 이렇게 머리 잡아당기잖아요. 좌우 옆으로 잡아당기잖아요. 그러면은 잡아당겼을 때 머리가 울퉁불퉁하게 우는 게 생기는데, 위아래로 잡아당기게 되면 그런 울퉁불퉁한 부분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머리 묶고 짱짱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머리를 두 갈래로 나눠서 잡아당길 때는 위아래로 이렇게 잡아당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우리 마지막으로 필수템 헤어 빵빵인데, 헤어 빵빵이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가장 무난한 에뛰드 걸로 갖고 왔고요. 머리 색이랑 맞는 색깔로 본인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 추천하는 거는 보통 이렇게 헤어 빵빵이는 뒤에 이렇게 그 칠할 수 있는 게 같이 들어있는데, 우리 그냥 쉐딩할 때 그냥 붓으로, 브러쉬로 해서 채워주시면은 훨씬 더 정교하고 깔끔하게 채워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짝 비어있는 부분만 자연스럽게 헤어라인 정리를 해준다라고 생각해주시고, <laughs>
포니테일 하면 머리끈은 안 가려도 돼요?
응, 안 가려도 돼. 어.